안녕하십니까. 쌀밥사주의 백미입니다. 2024년 8월 갑진년 임신월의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확인할 글자는 기토입니다. 8월 7일 입추부터 시작됩니다. 기토는 신미월에 업무 방법을 하나로 결정하였습니다. 경오월부터 여러 가지를 경험하다가 하나로 결정한 것이었죠. 이번 임신월에는 신미월에 최종적으로 결정한 업무 방법을 활용해서 결과를 내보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신미월에 결정한 방법으로 업무를 하고 돈을 벌고 결과를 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임신월에는 그 생각이 아주 강합니다. 기토에게 임신월은 진로 고민과 업무 고민이 동시에 오게 됩니다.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그리고 새로 맡게 되는 업무에 대한 고민이죠. 하지만 기토는 그 중에서도 업무에 대한 생각이 훨씬 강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진로에 대한 고민은 다른 사람이 해주기 때문이죠. 나의 업무 방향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이 대신 고민하고 결정해 주려고 합니다. 기토에게 올해 자체가 다른 사람의 생각과 결정에 따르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고 이중적인 상황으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에 대해서 고민해주는 그 사람도 자신의 역할이 바뀌는 중이라서 어떻게 보면 제코가 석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 사람은 능력이 무척 출중하기 때문에 기토는 기다리다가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 사람이 기토를 신경 쓰고 챙기는 것과는 별개로 기토는 새로 맡을 업무 생각과 돈 생각만 가득합니다. 기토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답답하기는 합니다. 기토 입장에서는 자신이 부탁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의 태도가 이해되지 않습니다. 임신월은 기토에게 공동체에서의 업무나 공동체를 대상으로 하는 업무가 생겨납니다. 새로 생겨나는 것이고 생겨남과 동시에 알 수 있습니다. 일 자체가 새로 시작한 단계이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만들어가야 합니다. 임신월에는 기토의 업무 처리 방법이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독특한 방법을 쓰거나 남들이 상상 못하는 황당한 방법이기도 하고 편법을 쓰기도 합니다. 규정을 지키는 것 자체를 거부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자신이 원하던 결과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신월에는 다른 사람의 업무 방법을 잘 따라합니다. 흉내내는 것인데 어떤 경우에는 복사하는 수준이 되고 나쁜 상황에서는 표절이 되기도 하죠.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창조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업무를 하면서 실수가 많습니다. 처음 하는 것이기도 하고 아직 완벽하게 기토의 역할이 나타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임신월에는 실수도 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다음 계유월이 되면 본격적으로 역할이 시작됩니다. 사회적으로나 업무적으로가 아니라 개인적인 생활면에서 남들에게 참견하고 오지랖을 피는 일이 있습니다. 참지 못하고 먼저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입니다. 남들에게 부족한 것이 보이고 고쳐야 할 것이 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적하거나 그것들을 엄마의 입장이 되어서 챙겨줍니다. 받는 입장에서는 딱히 달라고 부탁한 것이 아니라서 별로 고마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토는 조금 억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임신월에는 개인적으로 해오던 일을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자신에게만 주어졌던 일을 그만해야 하는 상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새로 시작한 공동체에서의 업무를 하기 위해서 자신이 개인적으로 맡아서 하고 있던 일은 그만하거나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일을 완전히 그만하는 것은 아니고 직접적으로 대놓고 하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신월에는 기토에게 실무적인 정보와 지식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다음 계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쓰게 될 것들인데 이번 임신월에는 그것을 결정하고 앞으로 그 지식을 어떻게 써먹고 준비하고 공부할지 결정합니다. 기토는 임신월에 모든 상황에서 순서와 절차를 따집니다. 그 내용물보다는 그 절차와 과정이 맞다면 크게 문제 삼지 않는 것이죠. 반대로 아무리 옳은 내용이고 필요하다고 해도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면 허용하지 않습니다. 기토의 일주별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기토일간들은 다른 사람의 명령에 따르는 세운이죠. 기토 자신에게만 따뜻하게 대해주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그 사람들은 기토를 어떻게든 책임지고 보호하려고 하죠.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하기보다는 그 사람들이 가는 대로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도 결국에는 기토에게 나타나는 일들이라서 본인이 체감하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신월은 그 사람들이 기토에게 일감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느끼게 됩니다. 기토에 대한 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축일주에게 임신월은 공동체에서의 자신의 일감이 생기는 달입니다. 자신의 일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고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원하던 결과를 얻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임신월에 생긴 업무와 임신월에 만나게 된 단체와 사람들은 기축일주의 명령을 들으려고 합니다. 기축일주는 상당히 엄격하게 대하게 되는데 그 단체와 사람들도 스스로에 대해서 원칙대로 엄격한 행동을 합니다. 그 단체와 사람들은 기축일주를 통해서 배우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죠.
임신월에 만나게 된 단체와 사람들은 기축일주에게서 사회적으로 이득을 볼 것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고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축일주는 상당한 책임감과 부담감을 가집니다. 기묘일주는 임신월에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단체와 개인들을 만납니다. 공동체와 관련된 업무이기도 하고 돈이기도 한데 그들이 자신의 고객이자 일감이 됩니다. 그 단체와 사람들은 기묘일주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는데 기묘일주가 원리 원칙을 따지기 때문이죠. 임신월에 만난 그 단체와 사람들은 기묘일주의 지시를 따라서 자신들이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모습을 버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들을 수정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해왔던 역할을 넘겨주게 되기도 합니다. 이는 기묘일주가 지시하고 통제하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기도 하는데 그것도 기묘일주에게는 새롭지 않고 쓸모가 별로 없는 것이 됩니다. 임신월에 들어오는 정보는 업무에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형태는 아니고 일반적인 정보의 형태이기 때문에 기묘일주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묘일주에게는 전문적이고 실용적인 형태의 정보와 지식 등이 더 중요합니다. 기사일주는 임신월에 처음 만나게 된 단체와 사람들을 관리하고 통제하려고 하는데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다 지원해 줍니다. 있는 것 없는 것 다 챙겨주는 모습인데 기사일주는 새로 시작한 단체와 사람들에 대해서 책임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이기도 하고 이것들을 당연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기사일주는 엄마 같은 모습으로도 그 단체와 사람들을 대하게 되는데 그 단체와 사람들은 아주 만족스럽게 기사일주가 주는 것들을 받습니다. 기사일주는 자신이 가진 것보다 더 내어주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내가 왜 그랬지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단체와 사람들은 기사일주를 믿고 따르면서 자신들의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업무이기도 한데 그 업무를 해내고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미일주는 임신월에 만난 단체와 사람들을 보면서 아직 준비가 덜 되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새로 시작하는 단체와 사람들인데 기미일주가 그 단체와 사람들을 직접 만나보면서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미일주는 그 단체와 사람들에게 절차와 순서를 따져가면서 통제하고 이끌어줍니다. 다른 기토일간들처럼 그 단체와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를 챙겨줌으로써 자신의 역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 단체와 사람들도 기미일주의 말을 듣고 따르면서 원칙대로 해야 하는 것을 느끼고 바른 행동을 하려고 합니다. 새로 시작하는 업무이기도 하고 돈과 관련된 상황들인데 기미일주는 너무 원칙적으로만 대하기 때문에 답답한 흐름을 가지게 됩니다.
기유일주는 임신월에 만나게 된 단체와 사람들을 자신의 돈이고 고객이자 일감으로 여깁니다. 새로 시작한 업무이기도 한데 기유일주가 챙기고 신경 쓰고 관리해야 하는 대상으로 여겨집니다. 그 단체와 사람들도 기유일주의 말을 듣고 따르게 되는데 기유일주의 능력이 아주 능숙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설픈 상황들이 일어납니다. 그 단체와 사람들을 자신의 일감으로 여기면서 챙기게 되는데 실수가 자주 일어나고 생각만큼 능숙하게 다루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처음은 있는 것처럼 기유일주도 이 단체와 사람들을 다룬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실력이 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임신월의 그 고객들도 기유일주가 하라는 대로 하는데 본인들도 초보이기 때문에 실수가 많습니다. 피차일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기유일주는 업무가 아닌 개인 생활면에서 손해를 보거나 다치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해일주의 임신월은 자신에게 평소에 익숙하던 대상이 눈에 보이는 달입니다. 기해일주는 많은 부하를 거느리거나 책임질 대상이 많은 일주인데 그들을 관리하고 돈을 버는 재능도 좋지만 그들로 인해서 스트레스도 강하게 받습니다. 특히 올해는 자신의 스트레스가 외부로 드러나서 그것이 1년 내내 신경을 쓰게 만듭니다. 어쨌든 임신월은 새로 시작한 단체와 사람들과 새로 시작되는 업무와 돈과 관련된 상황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기해일주는 그러한 것들을 충분히 쓸모있게 만들어서 새로운 모습으로 바꾸어 줍니다. 기해일주는 올해 자신의 고정 고객과 업무 능력을 발휘할 대상이 사라지고 공동체에서의 일감도 없어지는 운입니다. 임신월에는 짧게 몇 달간의 규모로 일감이 생겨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길게 보면 앞으로 몇 년간은 다른 업무들을 하면서 자신의 새로운 고객을 만들 준비를 해야 합니다. 기해일주는 임신월 한 달 동안 자신이 평소 생각하던 그런 이상적인 모습을 가진 이성을 만나볼 수 있는 달입니다. 기토의 월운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